안녕하세요, 여러분. 마크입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하이픽셀입니다. 아까 했었던, 아니, 저번에 했었던 화에서 정말 징글맞게도, 정말 징글징글징글징글하게도 안 끝났어요. 하픽이 정말 징글맞게도 안 끝났기 때문에 오늘은 TNT런을, 지금은 이제 TNT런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TNT런. 24명이나 채워줘야 돼요. 한 명 참여했습니다. 나갔어. 들어왔어. 오, 들어왔다. 아, 두 명만 더. 뭐지 이게? 원래 24명이 채워져야 하는데. 8명에서 시작하면 더 좋을지도. 뚱이도 보이네요. 스폰지밥. 아, 이제 채워진다, 채워진다. 사람이 갑자기 물 밑에 들어온다. 아, 이제 5초 남았어요. 아, 2초 남았어. 아, 뛰어, 뛰어. 아! 슝. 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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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쇽. 벌써 죽어?
최대한 오래 버티는 게 좋다. 아이. 아! 아, 이거 뭐야, 진짜. 이제 더블 점프 할 수가 없어. 다 썼어. 아, 죽었다. 아, 죽기 직전. 아니, 정말 징글 맞기도 하는 사람이, 깍! 죽었다. 힝. 획득한 코인이 있는데 수령하지 않은 leveling 보상이 있대요. 수령하지 않은 leveling 보상이 있다니까 받아야겠죠? 이제 좀 아까 그 녀석들이랑 안 맞추길 바라면서 스폰지밥 없지? 없네요. 머리 긴 알렉스도 없어요. 이번엔 블루팀이네. 그냥 아예 엔드돌을 다 질러갖고 침대에 가갖고 아예 두 겹으로 만들어버리면 그만입니다.
나 왜 이상한 곳으로 올라갔지? 아, 낙댐. 이번 판도 아까 판처럼 오래 흘러가진 않길 바라며. 사고, 이렇게 해갖고 예쁘게 모양 잘 다듬어주고, 예쁘게 잘 다듬어졌으면 다시 또 이거 먹으러 오면은 너무 많네. 냠냠냠. 먹어서 철갑옷 사고 돌검 사고 이거 아이템 사고 이렇게 한 다음에, 어? 아니 뭔 일이야. 빨강 팀이 쳐들어와. 아, 두 명이나 상대하려면 너무해. 아니 이건 뭐야. 오, 뭐야. 예쁘게 색칠됐어? 침대가? 예쁘게 색칠돼서 죽었나 보네요. 펑, 펑. 여기로 적군이 침입하는 것 같으니까요. 여기 끊어버리면 되지 않을까요? 총. 난 죽기 싫어. 슝. 아, 얘 뭐야, 얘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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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죽을 뻔했는데. 팀이 갑자기 와서 살았다. 대박. 온 김에 철검도 좀 사고, 황금사과도 좀 사고, 이거 화염구도 좀 사갖고 사사삭 염 사사삭 소소속. 아, 이건 팀 업그레이드 해야 돼. 땅! 오케이. 업그레이드 완료. 회복구야. 이번 애들은 좀 잘하는데. 슝. 슝. 으악! 물음표? 아니, 그 짧은 시간에 불쏘시개를 타고 달려와서 나를 치고 간다는 게 말이 돼? 말이 돼. 일어났어. 엉엉엉. 아니, 에휴, 이번에는 아예 수준이 올라가 버렸네. 애들 수준이. 뭐지 이거? 없앤델라나. 탕! 뭐야, 화염구 때문에 죽었어. 뭐 가지? 어, 초록을 이길 수 있는 상황이군. 아무 생각 없이 다이아몬드 생성기로 왔네. 아, 에메랄드 생성기로 왔네. 흡. 아, 가, 차, 아, 가고 싶다, 가고 싶다. 뭐? 한 병도 안 깔아놨단 말이야? 에? 내 침대가 빨강 팀한테 파괴됐어? 응. 여기서 죽으면 이제 끝장이다.
슬그머니 꼭 죽어버렸다. 네, 힝. 돌아가자. 아쉽네요. 저 근데 하고 싶은 게 있는, 뭔 일이야, 뭔 일이야. 바로 시작하네. 웬일이래. 웬일이래. 노랑 팀이 나왔는데. 근데 이게 3개가 더 필요해? 철이 부족하다네요. 방어 안 하고 공격만 하려는 놈들. 나처럼 방어도 해야 하는데. 하긴 공격이 제일 쉽긴 하다만. 그만큼 죽을 확률도 높은데. 아, 사슬 갑옷을 안 벗었네. 뭐야, 벌써 다이아 도끼까지 렙업한 사람이 있어. 7시간. 너무한 건가? 아니야, 7시간 정도는. 뭔 일이야? 뭔가 날라왔는데? 떼지. 여기로 올라온 거야? 오, 바로 회복구역. 함정이야까지? 너무 잘 사주네. 냠 먹고 다시 양털 이렇게 똥똥 설치하면 근데 아직 날카로워진 검을 구입을 안 했네. 빨간 침대가, 어? 어? 바본가 나. 나 바보 아니야? 빨간 팀이 벌써 탈락했다고. 함정? 야, 이거 초록팀 뭐야? 와, 저 초록팀 무빙 뭐야? 끝까지 따라가 잡는다. 오케이. 끝까지 따라가. 또 온다. 아까의 복수를 하려는 건가? 아, 일단 알았어. 그래도 절대 뺏어갈 수 없지. 죽어라! 예! 초록아, 넌 이제 맘대로 맙설 수 없다. 네가 내려가든 상관없다. 오케이. 초록팀 이제 죽기 직전이다. 대박인데, 초록팀. 초록팀 탈락해버렸고. 와, 이걸 파랑한테 또. 와, 지금 파란만장하네요. 지금 사람들이 지금 뭔가 뭐라 해야 할까, 파랑이 미쳐 날뛰고 있다 해야 할까. 이러다간 우리 팀 전멸당하겠는데요. 상대팀 전멸했던 것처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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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일이야, 뭔 일이야. 여기 파랑팀이 온 흔적이 있잖아. 저 위에서 떨어졌던 거군. 다시는 얼씬도 못하게 화염구를 사놔야겠어. 화염구 사기. 뭐야 얘.
죽여, 죽여, 죽여. 어? 뭐야? 어? 방금 뭐지? 말도 안 되는 상황. 다음 말 계속합니다.